거기에서 돼지 네 마리 꼬셔가지고 나무 베면서 하자. 응. 석탄은 못 구해도 목탄은 있어요. 목탄. 어. 목탄은 있어요. 뭐야, 벌써 왔어? 아, 잠깐만. 야, 저거 설마 레드하운드 아니지? 여름에 레드하운드 뜨는데? 아따! 아, 잠시만. 이거 안되겠다. 야, 갑옷 입어. 혹시 몰라? 아, 레드하운드 하나 떴죠? 야, 레드 여기서 타면 안 돼. 오케이. <laughs> 야, 레드 일로와. 레드는 내가 직접 처리해야 돼. 아, 레드는 내가 처리해야 된다고. 야, 거기서, 거기서 터지면 안 돼. 아니야, 돼지집에서보단 여기서 차라리 여기서 터지는 게 낫다. 그렇지. 야, 잠깐. 얼음 발사기 발사를 해줘. 불을 꺼줘. 불을 꺼줘, 제발. 이게 뭔 짓이야.
파이어! 파이어!
아, 이게 뭐야, 대체. 야, 이 극혐놈들아. 이게 뭐냐. 아, 아, 진짜.